아, 네, 저 SBS 정치부 박성범 기자라고 합니다.
네, 기자님.
아, 뭐 앞서 다른 기자분들이 질문을 해서 좀 중복된 거는 좀 죄송하긴 한데 좀 세 가지 질문 드릴 게 있어서요.
예.
그럼 앞서 그 뭐 계정 통해서 뭐 이런 은닉재산이나 검은 돈에 대해서 의혹을 제기해 주셨는데 뭐 어머니를 통하지 않고 그 비자금의 이런 것들을 현물을 눈으로 직접 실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할아버님의 침실 옆에 큰 유리가 있습니다.
네.
그게 옆으로 슬라이드가 돼요.
네.
거기에 현금 봉투, 현금이 가득 들어있는 가방들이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돈을 꺼내서
그 실례지만 큰아버지, 네, 네.
거기서 연희동 자택입니다. 거기서 돈을 꺼내서 현금 뭉치를 꺼내서 그때 배드민턴 국가선수분들에게 나눠드리는 거를 본 적이 있습니다.
혹시 그때가 몇 년도 기억하십니까?
제가 중학생이기 이전의 일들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일들인데
그러면 한 지금으로부터 한 20년 전 좀 얘기일까요?
그때쯤일 겁니다. 저도 정확한 시기는 말씀드리기 힘듭니다.
아, 그러면
저도 너무 어렸을 때 일이고
네, 오래됐죠. 네. 그러면 돈 뭉치는 뭐 달러인가요? 환화인가요?
그땐 다 한화였습니다.
예, 저 두 번째 질문은 아까도 라이브 방송 보면 뭐 학비나 이런 생활비 같은 거를 경제생활 하시기 전에는 그 본인 명의의 카드를 통해서 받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뭐 그동안 미국에서 유학생활하고 하실 때 이런 좀 생활비 이런 것들은 어떻게 지원 받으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예. 일단 아버님께서 노역소에 들어가시기 전에는 학비를 아버님께서 다 내셨습니다. 카드도 아버님이 만들어주신 걸 다 사용했고요.
네. 그러면 그 아버지가 그 돈이 그때는 아버지도 경제생활을 하시지 않으셨을 때인 것 같은데 그럼 그 돈을 어디서 구해왔는지 좀 얘기를 들으신 게 있으십니까?
그때 아버님은 BLSS이라는 회사를 아마 갖고 계셨을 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 돈의 출처가 어디서 나온 거다 이런 얘기는 정확히 들으신 건 없으신가요?
저의 가족의 돈의 출처는
네.
피 흘려가며 죽으신 국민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그 돈의 출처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인데,
예, 그럼 네.
그렇기 때문에 제 어머님, 피해자인 어머님, 마음이 좀 힘드시겠지만 세상에 공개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 어머니만 어머님이 아니시고 모두에게 소중한 가족들이 있는데 저의 가족들의 고통만 생각할 순 없습니다.
예, 네, 앞서 뭐 큰아버지의, 네, 그럼 앞서 뭐 큰아버지의 뭐 와이너리 공장 이런 거 하면서 뭐 검은 돈 의혹 제기해 주셨는데, 혹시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폭로를 하시기 전에 뭐 아버지라든지 아니면 가족분들에게 이런 검은 돈의 실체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뭐 스스로 뭐 인정을 하고 밝혀야 된다, 뭐 이런 논의를 하거나 건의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버님은 전두환 대통령이 천국에 가 있다고 믿는 자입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은 범죄를 저지른 적이 절대 없다고 끝까지 부인하시는 자입니다.
아, 최근까지도 그러신 건가요?
예.
예, 그럼 다음으로 마지막 질문인데, 저희가 아버님이랑 직접 연락이 닿진 않았지만 타사에서 보도 난 것들을 참고해보면 그 우원 씨가 조금 불안하고 이렇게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이 안타깝고 참 그런 심정을 밝히셨는데, 그런 아버지의 전언에 대해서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아버지의 어떤 거요?
아버지가 이제 우원 씨가 좀 이런 폭로를 한 것에 대해서 좀 안타깝다는 입장을 밝히셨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
안타까운 게 아니라 두려우실 것 같습니다.
두려우실 것 같다고 생각.
왜냐하면 이때까지는 항상 죄에서 도망갈 수 있었는데 이번엔 진짜로 도망갈 수 없는 거를 깨달으실 거거든요.
예. 뭐 좀 신뢰되는 질문이지만 뭐 본인 스스로도 인정하셨고, 뭐 일각에서는 우원 씨가 좀 정서적으로 지금 좀 불안한 상태가 아니냐, 이 말씀하신 것들의 진위 여부를 한번 따져봐야 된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너무나 건강합니다. 따져주세요. 모든 걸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전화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약에 저희가 직접 찾아뵈면요, 선생님께서는 주로 어떤 얘기를 하시고 싶으실까요? 이제 가족들에 대한 얘기와 비자금에 대한 얘기가 될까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아는 바 질문하시는 것, 궁금하신 것 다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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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근데 그 모든 기록이
알겠습니다. 네,
대중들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자료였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럼 뭐, 아직,
저희 할아버지 시절 때처럼 언론사가 다 통제돼서 그냥 부분 부분적으로만 방송되는 게 아니라 모든 진실들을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아, 예. 혹시 뭐 또 미국에 또 찾아뵙겠다는 연락을 받으셨는지요? 뭐 인터뷰 요청을 좀 받으셨는지요? 다른 언론사들한테.
여기 KBS처럼 용기 내서 연락해주신 언론사는 없었습니다.
예.
미국까지 와서 아니면 하셨지만 제가 메시지를 너무 많이 받아서 아직 확인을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예. 아, 네네. 네네.
제가 메시지함을 자기 전에 확인해보고 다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아닙니다, 선생님. 네. 그러면, 네, 제가 좀 오래 붙잡았습니다. 저희가, 저희도 좀 논의를 해보고요. 이렇게 뭐, 이렇게 결정이 되면은 다시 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예. 그럼 혹시 아직 공개하지 않은 자료들도 뭐 좀 있으신 건가요?
어머님이 돈을 끔찍히 아끼시는 것처럼 어머님이 저도 아끼십니다.
예, 예.
제가 제 전 재산을 다 기부하고
예. 예.
그렇게 살고 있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어머님께 어떤 돈도 받지 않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한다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예. 예.
그때쯤이면은 범죄의 사실을 밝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예. 예, 아무쪼록 뭐, 그날까지 좀 무탈히 선생님께서도 계셨으면 합니다. 예. 건강 잘 챙기시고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제가 어쨌든 또 뭐, 예, 진행되는 거 있으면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아까 전에
숨겨놓은 금고가 있습니다. 어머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님이 저희 집안에서 계시던 시절에 금고를 보았다고 하셨습니다.
전화 달라고 문자 보내셨던 MBC.
예. 어머님을 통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MBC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잠시만요. 예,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아까 전에 전화 달라고 문자 보내셨던 MBC 윤수환 기자예요.
예. 예, 기자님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네. 혹시 지금 통화 괜찮으실까요?
예, 통화 가능합니다.
아, 네네. 네, 다른 게 아니고 말씀해 주신 것들 중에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검증 작업을 해야 되니까 이리저리 취재를 하다 보니까
예.
제가 알 수 없는 부분들이 조금 있어서 여쭈려고 전화드렸는데요.
예.
이 결혼식 사진이라고 올려주신 사진이 전윤서, 전윤남?
예. 전서연 씨입니다. 전서연 씨입니다.
네. 혹시 이분은 누구 따님이신 거예요?
전효선 님의 따님이십니다.
셋째 정효선 씨 따님이요. 혹시 몇째 딸인지 여쭐 수 있을까요?
따님이 한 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아, 자녀가 한 분이세요? 아, 그렇군요. 아니, 이분 이름을
전서연 씨요? 아, 죄송합니다. 따님이 두 분 계십니다.
네,
전서연, 전정현입니다.
네, 네.
전서연 씨는 최근에 결혼식을 성대하게 초호화롭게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수현 씨의 결혼식은 훨씬 더 호화스러웠습니다.
그 선생님 말씀 한번 다시 여쭐게요. 전서연 씨하고 전정현 씨요.
그렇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면 이제 사실 제가 뭐 방송을 하신다 그래서 이름을 언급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요.
예.
이모부라고 해가지고 또 말씀 주신 거 있잖아요.
박형원 씨입니다. 예.
네? 네네네.
두산밥캣 부사장님 박형원 씨입니다. 박형원 씨는
예, 예. 그분은 네.
저와 제 형을 데리고 여성들이 나오는 가라오케에 가셔서 가라오케인지 예.
네네, 말씀 주신 건 봤는데요. 그 관계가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정확히 파악이 안 돼가지고.
저희 이모부입니다. 제 어머님의
네, 이모부가 그러니까, 네네.
여동생이 있습니다. 제 어머님의 여동생의 남편분이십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이 이모부, 사실 제가 이제 이모부인 걸 확인하려면, 이제 취재를 하려면 사실 어머니분의 여동생분 성함도 여쭤야 되는데,
여동생이요? 박상아입니다.
네네. 아니, 이모분이요.
그냥 이모부의 따님을 물어보시는 건가요?
아니요, 말씀해 주셨던 그 이모부님이,
네, 박형원 씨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좀 워낙 인물이 많아가지고. 그 어머니분의 여동생분의 남편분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여동생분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박상아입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두산 밥캣의 부사장님이십니다.
어머님께서 위자료를 그냥 현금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채권으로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은 항상 어머님의 친구분들을 통해서 그 채권들을 몰래 몰래 현금으로 소액씩 세무사에서 발견할 수 없게끔 소액씩 현금으로 바꾸셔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게 떳떳한 돈이었으면 왜 그렇게 소액씩 뺐을까요?
그 미국으로 아침 시간에 미국 시간으로
저희 친할머니도 저에게 재산을, 저에게 학비를 보내실 땐 항상 한국에서 자택에서 일하시는 아주머님들의 계좌를 통해서 저에게 돈을 보내셨습니다. 계좌 추적을 당하지 않기 위함이지요. 여보세요?
우원 씨, 저 SBS 작가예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아까 통화했던 궁금한 이야기 팀이요.
예.
네, 그 혹시 우원 씨 지금 미국 시간은 새벽이잖아요.
새벽 3시 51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인터뷰 진행하기는 너무 피곤하실 것 같고 오늘 또 너무 많은 일이 있으셔서 미국 시간으로 그 우원 씨 한숨 주무시고 괜찮은 시간대 알려주시면 제가 화상 인터뷰를 좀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정의의 시민 여러분이 저에게 집중을 해주실 때
네네.
잠을 자는 건 미친 행위입니다.
아, 그래도 지금 너무 이제 막 어지럽고 하시면
바로 바로 화상 인터뷰가 가능합니다.
근데 일단 저희도 준비를 좀 해야 돼. 그 장비랑 이런 것도 준비를 하긴 해야 되니까. 그리고 지금,
준비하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근데 우원 씨 그러면 어쨌든 이게 그 길게 가야 되는데 체력도 잘 비축해야 되잖아요. 긴 싸움 될 텐데. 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좀 한숨 주무시고 식사도 하시고 그 미국으로 아침 시간에 인터뷰를 좀 하면 어떨까요?
지금
오전에?
만 명이 넘으시는 시민분들께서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저의 증언을 듣고 계셔 주십니다.
아, 네. 네네, 그쵸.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우원 씨가 얘기하시는 거 되게 응원하시고 집중해주고 계시긴 한데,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차분하게 얘기를 잘 전달해야 사람들이 이제 더 많이 들어주니까. 그래서, 지금 미국 시간으로 거기 3시라고 하셨죠?
3시 52분이지만
그럼, 아, 4시 정도 됐구나.
잘 깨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요. 그럼 미국 시간으로 아침 11시 어떠세요?
아침 11시요?
네.
예, 일단은 저장해 놓겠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미국 시간으로 아침 11시에 다시 전화를 드릴게요. 혹시 노트북 있으시죠?
예, 지금 노트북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 화상 통화를 하는 방법을 그때 11시에 다시 연락해가지고 서로 맞춰서 그렇게 진행을 좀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작가님.
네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11시 다시 연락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